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리어 오락실의 사장 워리어입니다. 여러분들 어느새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업로드한 지 1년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됐던 덱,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수 있었던 정은이 타임 오랜만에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요새 정은이가 옛날같이 파괴하는 모드가 아니고 평화의 모드로 가다 보니까 박격도 그에 따라서 약해진 감이 있긴 한데 확실히 많이 힘들긴 해요. 하지만 우리의 목적은 이기는 것보다 정은이 타임 아니겠습니까? 그럼 화끈하게 정은이 타임 날려보면서 1주년 그동안의 이야기와 함께 여러분들에게 정은이 타임 맛 오랜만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로 들어가 볼게요. Let's go. 자, 제가 진짜 방송 올린 지 벌써 1년이 됐는지 몰랐어요, 사실. <laughs> 근데 어떤 분께서 댓글로 말씀해 주셔서 저도 확인해보니까 7월 8일 날 제가 첫 유튜브 영상을 올렸더라고요. 아, 그때 진짜 감흥이 새록새록하네요. 그때 당시에 그냥 우연찮게 사실 시작하게 된 거는 이치 정은이 타임 시작부터 날렸는데 여러분들 제대로 못해드렸네요. 자, 어쨌든 뭐 호그라이더 이 공짜로 이거 타워까지 끌렸죠? 개이득이고요. 역시 박격에 봐서 정은이 타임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이 하던 이야기 계속 하자면 일단 제가 처음에 하게 된 계기는 아무래도 그냥 게임을 제가 클래시 로얄이랑 게임, 제가 원래 폰게임을 진짜 안 했어요. 폰게임을 진짜 거의 에디팡 이후로 제대로 한 적이 없는데 클래시 로얄을 제가 우연찮게 알게 됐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재밌어서 이거 진짜 너무 열심히 하다 보니까 이거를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하면 굉장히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면 되게 더 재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기 시작하게 됐고요. 근데 이렇게 방송을 오래 하게 될 줄은 저도 잘 몰랐어요. <laughs> 이렇게 하게 될 줄 진짜 생각도 안 했었네요. 자, 이거 바로 바꿔 들어가 볼게요. 그때 당시에는 처음에 제가 뭐 그렇게 말을 엄청 잘하는 것도 아니라서 <laughs> 그래서 이게 과연 될까도 굉장히 많이 걱정이 됐었고, 아 잠깐만, 여러분들 갑자기 위기라서 이거 조금만 저거 해볼게요. 자, 이제 토네이도 이거 킹타로 끌어줘야 될 것 같아요. 더 안 맞기 위해서. 자, 그래도 어쨌든 오랜만에 박격포가 제대로 들어가고 있어요. 역시 호그 상대로는 괜찮아 아직. 자, 처음에는 할 때 사실 긴가민가 했어 저도. 이게 <laughs> 과연 내가 뭐지? 이 게임을 언제까지 할지도 몰랐었고, 그리고 과연 내가 유튜브로서 성공할 수 있을까. 처음에 뭔가 유튜브가 그래도 접근하기가 어렵진 않잖아요. 그래서 뭔가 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처음에는 진짜 별 생각 없이 <laughs> 너무 무모하게 달려들었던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진짜 유튜브라는 게 접근하기는 쉬워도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거든요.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유튜브라는 게.
누구나 접근할 수 있지만 그만큼 약간 어려운 게 유튜브 같아요. 그래서 유튜버를 꿈꾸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게 굉장히 어렵다는 걸 인지하고 <laughs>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끈기가 필요해. 자, It's 정은이 타임으로 마무리! Yes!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판 정은이 타임 많이 달리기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깔끔하게 오랜만에 순방으로 한번 승리해봤네요. 자, 다음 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저는 첫 영상 여러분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자, It's 정은이 타임으로 로켓 정제소 견제해주고요. 정은이 타임. 자, 저는 첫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 첫 영상 굉장히 컨텐츠도 잘 잡고 진짜 재밌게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조회수가 엄청 안 나왔어. 그래서 엄청 좌절하기도 했었는데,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조회수 안 나온 이유가 있어. <laughs> 지금 다시 보면 너무 부끄럽습니다. <laughs> 도대체 이 영상을 뭐가 재미가 있다고 이렇게 만들었지 내가? <laughs> 이러면서 되게 약간 뭐랄까 부끄러워요. 이 영상을 도대체 내가 무슨 생각으로 세상에 내놨을까? 자, 어쨌든 지금 그래도 잠깐만. 이거 그래도 박격으로 데미지 굉장히 많이 주긴 했는데, 자, 이 로켓질 할게요. 잠깐만, 이렇게 되면 상대 정전 설치하나? 자, 그래도 어쩔 수 없어. 방금은 좀 위기였기 때문에 로켓질로 막는 수밖에 없었고요. 자, 박격포 바로 한번 설치해볼게요. 오히려 박격에 마녀나 저기 어그로가 끌렸으면 좀 더 쉽게 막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타워는 깨질 것 같은데 상대가 일단 정전소 플레이로 한 방을 노리겠죠? 요거는 상대 맞춤으로 이제 뽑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순환 돌려서 다시 로켓을 뽑거나, 하고 토네이도? 잠깐만, 토네이도 살짝 늦었는데 그래도 어쨌든 막았으니까. 자, 그래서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첫 영상은 아니고, 이제 첫 영상 올리고 나서 그 주에 이제 친구들이랑 주말에 놀러 가기로 돼 있었는데, 자, 이거 로켓질 해줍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자, 이 정은이 타임! 정은이 타임으로 수비해주고요. 좋아요. 저 엘릭서 상당히 소모 많이 했기 때문에 이제 정제소 의미 없습니다. 상대는 호그도 있고, 도대체 정체가?
좋아요. 자, 이거 마녀 악으로 끌리면 자, 이쪽에 아처로 막아주고요. 좀 피해 받더라도 이렇게 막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시 박격포. 상대 되게 상태가, 자, 이제 아이스피를 꺼내주고요. 자, 그리고 이쪽에 다시 기사. 자, 이치정의 타임으로 마지막 수비하면서 마무리. Yes, 빠세. 자, 마지막 판 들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친구들이랑 놀러 갔을 때 친구들 몰래 10분마다 한 번씩 유튜브 구독자 늘었다, 조회수 늘었다, 이거 엄청 확인했어요. 근데 그때 그날에 아마 구독자가 3명 늘어났을 텐데 그때 딱 처음으로 10명이 되는 날이었던 것 같아요, 제 기억에. 그래서 그때 10명 됐을 때 어찌나 기쁘든지 구독자가. <laughs> 근데 그때 이후로 구독자 진짜 너무 안 늘어서 저는 이렇게 이게 과연 한 100명, 1000명 할 수 있는 건가 <laughs> 라는 의문이 많이 들었어요. 의문이 많이 들어가지고 근데 진짜 약간 이거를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굉장히 고민도 많이 하고 막 그랬었던 기억이 나네요. 자, 큰일 났는데? 아, 이거 망했다. 아, 너무 무리해서 내가 공격을 하나? 근데 상대가 특이하게 광부랑 엘바를 같이 쓰네요. 그다음 용광로까지. 와우. 자, 이거 이치정의 타임으로 마녀 제거해주고요. 그래서 그 한 명 느는 게 진짜 너무너무 기뻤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진짜 근데 지금도 너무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셔서 생각보다 제가 처음에 목표는 그래도 10,000명까지는 했으면 좋겠다. 내가 그래도 기왕한 거 10,000명까지는 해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진짜 근데 이렇게 될 줄 몰랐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고 10,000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 아니, 지금 이 정도까지 된 것도 하다 보니까 진짜 100명 모으기도 힘든데 언제 1000명 되고 언제 <laughs> 10,000명 되냐 이랬는데 근데 지금까지 온 게 진짜 기적 같긴 합니다. <laughs> 아직도 기적 같아요. 이렇게 올 수 있었다는 게. 자, 지금도 아직도 많은 이런 분들이 제 거를 봐주시고 있다는 게 굉장히 아직도 신기하고. 자, 어쨌든 자, 요거 이렇게 해주고요. 아, 잠깐만. 내가 박격 데미지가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이거 차라리 박격으로 수비를 해주고 정은이 타임 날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상대가 로켓이네? 뭐야, 너도 정은이었어? 근데 내 정은이가 더 센 것 같은데? 저쪽 아이스피리?
자, 이쪽 아처. 좋아요. 자, 상대 저건데 얼정 무시하면 안 되죠? 자, 이쪽에 해골병사. 자, 토네이도. 자, 기사 눌러주고요. 자, 이 정은이 타임으로 마무리! 자, 역시 정은이 타임이야. 막격의 맛은 정은이지. 자, 그래서 제가 중간중간에도 힘든 순간이 굉장히 많았는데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많이 봐주셔서 아직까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항상 댓글 달아주시고 저랑 생방송에서 와서 얘기하는 게 굉장히 많은 힘이 됐어요. 저는 사실 아직 지금은 옛날에 비해서 클래시로얄 열정은 많이 줄었지만 그래도 클래시로얄 아직도 재미있는 게 여러분들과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할 수도 있고, 그리고 확실히 클래시로얄이 약간 캐주얼해서 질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도 열심히 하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많이 사랑해주신 덕에 정은이 타임부터 지금 요런 많은 덱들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항상 구독해주시는 분들, 시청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와 더 좋은 덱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할 수 있는 워리어 돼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뵐게요. 안녕.